삼십 분이었어요, 님들. 아!
학살 중.
어? 어? 이게 카밀. 최대한 어그로 삥뻥스 해가지고 응? 이렇게 사는 클래스 캐리! 후! 이겼다! 님들 제가 이겼습니다. 이렇게 똥을 싸도 이길 수 있다는 거를 제가 몸소 증명을 했죠. 클라스! 캐리!
왜 이러는 걸까요?
김어치! 승리. Congratulations! Congratulations! 이거는 카이사 줘야지. 딜량 한번 볼까? 자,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.
그냥 웬 표창이 떡하니 하나 놓여있길래. 뭐지?
버그인가?
어 진짜.
뭔 소리야? 아!
아가렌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아.
어.
히히.
가렌 그렇게 하는 거 아니시래.
그렇게 하는 거 아니긴 해.
도망가. 도망가지 못했어.
뭔 소리야, 이번, 이번에 또 뭐, 뭐.
캬.
형? 혐? 사람이 그, 아이언이 뭘 알겠어요. 어? 나 뭐야? 나 뭐해? 나 뭐해? 나 뭐해? 나 뭐해? 나 뭐해? 이번 판 편집해야겠다. 이번 판, 이번 판은 유튜브에 안, 올, 안 올리기로 합시다. 유, 이번 판은 유튜브 올- 올리면 안 돼요. 그거였어, 형. 미드를 배울 거면
아야.
마이님한테 배우는 게 맞아.
음.
이제 top을 배울 거면, 아, top, top을 배울 거면 이제 키트님이나 아니면 나고, 그리고 정글을 배울 거면 나야.
top이나 정글은 너한테 가? 어. 음.
그리고 이제 잼미한테 배울 거는
편집?
남탓.
<laughs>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합리적인 남자.
<laughs> 야, 내가 잼민이랑 그 bottom 차이 bottom을 갔거든?
아, 근데 형한테 배운 거야, 그것도.
내가 존나 나쁜 것만 배웠어.
나쁜 것만 하니까.
<laughs> 자, 당신 죽는 수가 있어요.
<laughs>
<laughs>
죽는 건 기정사실인데
Help me.
뭐 어떻게 뭐 죽고 싶은 방식이 있으면 나한테 좀 말을 해줬으면 좋겠어.
나?
음.
나, 나, 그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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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나, 나 죽고 싶은 마음이면 그거, 그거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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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남자들의 꿈? 알지?
그게 뭐야?
뭔데 그게?
그런 게 있어.
그, 많이 해서 죽는 거 있잖아.
미친 새끼.
아니, 그건, 그걸 그렇게 말하면 우리도 똑같은 사람 되잖아.
아, 형, 형이 죽고 싶은 방법, 형이 죽고 싶은 방법이라며.
미친 새끼.
아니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
진짜 미친 새끼.
<laughs>
여기로 오셨는데?
형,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
아, 왜 거기로 갔어?
진짜 미쳤네.
아이씨 뭐야. 하루에 열 번씩 돌리면 한 번은 걸리겠지.
오, 오, 바로, 바로 위가 바로, 바로 방송 연장 삼십 분이었어.
아, 아깝다.
와, 와, 바로 위가 바로 <laughs> 연장 삼십 분이었어요, 님들.
<laughs> 아, 알구나.
야, 그거.
맞아, 나 그거 보고 있었는데. 나 그 게이,
응?
그 게이, 뭐였지? 뭐야, 캐, 캡틴 게이.
뭔 소리야, 저.
개재밌더라.
응?
근데 제가 이거 끝나고 노가리 한번 깔 때,
그런 게 많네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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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
나 라인 밀어야지.
어, 나 죽었다. 설마 맞아 주겠지.
몇?
<laughs> 와, 좀 못 맞췄어. <laughs> 어, 날아가는 것도 플래시 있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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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처음 알았다, 저거.
<laughs> 야, 존나 무서웠지, 야.
나 방송으로, 어.
<laughs> 너무 무서웠는데, 방금.
<laughs>
야, 솔직히 말해, 너 자석에 독, 그 뭐야, 도끼에 자석 붙였지.
너무 무서워. 리얼.
갑자기 끌려오노.
기분 개 나빠, 진짜. 화가 나. 진짜 나, 너, 너, 나 너무 미칠 것 같아. 나 지금 틱, 틱 생기고 있어. 아니, 나 왜 방송만 하면 진짜 정상인, 정상인 애들이 거의 없냐?
아, 형이 당하고 있는 거야?
오.
<laughs>
<laughs> 씨발! 와, 나 머리 아파 진짜. 진짜 띵해! 진짜 이 새끼 하는 거 봐 진짜.
아, 웃겨.
와.
제압되었습니다.
저게 탑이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했는데 조용히 하고 있어.
빵. 달려간다 우리 친구 햄토리 어디든지 제일 좋아하는 거.
오.
내가 어디로든 만들 수 있어. 어디로든!
뭐야, 어디야?
어차피 이거는 맨날 방송이 줄어든, 줄어들든 안 줄어들든 킬 때마다 할 거라서.
다들 다들 귀 닫아. 다들 귀 닫아.
마이크 끄고 있어야겠다.
나, 나 진짜 진짜 잼민이 뒤졌으면 좋겠다 제발.
마이크 끄고 있어야겠다.
잼민이 뒤졌으면 좋겠다 제발. 난 이거 기억해둘 거야. 내 목소리를 이거래. 내가 저걸 왜 말했을까? 나빠또 나빠또 이따만큼 나빠또 얼마만큼 나빴게 하늘만큼 땅만큼 나빠또 그러니까 사죄해. 그리고 나 여기 다쳤또 아파또 <laughs> 아파또 아파또 여기 여기 아파또 얼마만큼 아팠게 하늘만큼 땅만큼 아파또 그러니까 여기 호해주고.
와우!
씨발!